통영해양경찰서는 지난 7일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차도선을 이용하는 전기자동차 증가에 대비해 전기차 화재 대응 훈련과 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훈련은 지난해 국내 전기차 등록 대수가 68만 대로 전년 대비 14만 대 증가하고 여객선을 이용하는 전기차가 약 2만 3천 대에 달하는 등 해상 운송량이 늘어난 상황을 반영해 추진됐습니다. 특히 통영해경은 실효성 있는 훈련을 위해 거제 어구항과 한산도 소고포항을 오가는 차도선 한산농협카페리5호를 활용했습니다. 전기차 화재는 초기 진화가 어려운 특성이 있어 신속한 비상대응으로 화재 확산을 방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훈련은 전기차 운송 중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신속한 사고 전파와 승객 대피, 질식 소화포를 이용한 초기 진압 화재 확산 방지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훈련 후에는 차도선 종사자를 대상으로 전기차 화재 특성과 안전 매뉴얼, 비상대응 절차에 관한 교육도 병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장 대응 역량을 한층 강화했다고 통영해경은 설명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해상 운송 환경 변화에 맞춘 대응 능력 확보 차원에서 마련됐습니다. 통영해경은 앞으로도 전기차 화재에 특화된 훈련을 정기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또한 여름 휴가철을 맞아 다중이용 선박의 안전 점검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통영해경 관계자는 전기차 화재는 일반 차량과 다른 특성을 지니고 있다며 사전에 이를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지속적인 훈련과 교육으로 해상 안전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전기차 해상 운송 안전 확보에 대한 경각심이 한층 높아졌습니다.